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엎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사랑하는 채움과 비움의 교회 성도 여러분, 2월 20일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오병이어 표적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각 복음서마다 다르게 표현되죠. 장소도 조금 차이가 있고 동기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처럼 한 아이가 음식을 가져온 것을 명시하기도 하지만 아이에 대한 기록이 없는 마태복음의 기록도 있습니다. 그 차이를 살펴보면서 묵상을 하면 각 복음서에서 강조하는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는 예수님께서 축사하신 후 남자만 5,000명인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고도 12바구니만큼 남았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모세가 인도하던 시절 광야의 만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출애굽 시절 하나님께서 40년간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그 사건은 이전부터 수없이 들어서 유대인들의 뇌리에 새겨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신명기 18장에서 예언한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여겼습니다. 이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려는 것과 무리들이 예수님께 얻고자 하는 것은 달랐습니다. 무리들은 당장 예수님을 억지로라도 임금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어리석은 뜻에 따르실 수 없었던 예수님께서는 혼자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만 건너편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밤중에 사람들이 모르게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과 합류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적을 목격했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찾아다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이 오신 목적을 말씀해 주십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신다. 하지만 무리는 다시금 예수님께 모세와 같은 표적을 요구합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잘못된 것 한 가지를 바로 잡으십니다. 너희들에게 만나를 준 것은 모세가 아니라 내 아버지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참떡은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육신에 먹을거리를 주는 것이 참떡이 아니고 생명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떡이라는 가르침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무리들은 이 참떡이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참떡, 생명을 주는 참떡을 항상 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아셨지만 마침내 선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선언이 가져온 충격으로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기가 생명의 떡이라니 아버지가 요셉, 어머니 마리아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6장 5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먹으라는 말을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자의 피를 마시라는 말씀까지 하시자 무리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야기한 것이고, 예수님께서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것이 예수님을 먹으라는 말씀이 아니고 이것이 영적인 비유이고 생명에 대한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제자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의 무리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세력을 키우고 자신의 권력을 확장하는 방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시는 중이었다면 5,000명을 시작으로 해서 수만 명을 예수님을 위해 칼을 들 그런 사람들로 만드셨을 겁니다. 그리고 무리가 예수님께 실망해서 떠난다면 예수님은 실의에 빠지셨겠죠. 하지만 무리는 예수님을 저마다 자기의 생각대로 판단했고 자발적으로 따랐다가 오늘처럼 자의적으로 떠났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큰 무리를 모으실 생각이 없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는 단 12명만 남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저들처럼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잠시 불길처럼 쫓아다니는 그런 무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점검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고 그것이 내 뜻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의심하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생각했던 대로 일이 풀리고 이득이 생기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고백하는 이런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때로는 오병이어를 경험하며 할렐루야를 외치는 것입니다. 몸도 마음도 너무 행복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광야를 걷는 것처럼 고돼서 이러다가 우리 내일은 물이 없어서 죽는 거 아니야? 내일 만나가 안 내리면 우리 다 굶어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일도 어려운 일도 인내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믿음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표적을 보지 못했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욕하는 일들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현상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일이 잘 되고 잘 되지 않고를 떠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는 것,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믿게 된 이들은 이전에는 많이 흔들렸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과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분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대답이 오늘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 요한복음 6장 67절부터 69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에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물론 이 고백을 하는 순간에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믿고 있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습니다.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습니다. 이 대답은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제자 12명을 대표해서 멋진 대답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12명의 제자 중에도 예수님을 배신할 가룟 유다가 있었죠. 우리는 나 자신을 신뢰하면 안 됩니다. 지금 내 신앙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나는 넘어지지 않아. 어려운 상황에도 남아서 믿음을 지킨 사람이야. 우리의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솔직히 자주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나의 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내가 무리가 아니라 제자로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자로 살더라도 넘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조가 쌓여서 무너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각오가 남달라서 서 있었던 적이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 때로 넘어지지만 다시 정신 차리고 돌아온 것, 지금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냉정하게 들리고 이해가 되지 않고 어렵고 내 뜻과 맞지 않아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변치 않는 단단한 믿음이 내 것이 아니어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런 나도 붙잡아 주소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큰 믿음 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믿음에 바로 서 있다는 교만을 버리게 해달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말씀의 시간에 뵙겠습니다.